저는 오늘 아크릴 실을 준비했는데요. 이 실은 지금 10합으로 되어 있고요. 한 가닥 한 가닥에 이렇게 꼬임이 있어요. 요 브라운색 10합으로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8호 코바늘로 뜰 거예요. 모자 뜨는 실, 목도리 뜨는 실로 8호 코바늘에 적당한 두께의 실로 준비하셔서 뜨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원형뜨기를 할 건데요. 원형뜨기는 손가락에 이렇게 실을 한번 감으셔서 이렇게 겹쳐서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바늘을 요 사이 구멍에 넣으셔서 이렇게 한번 떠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짧은뜨기를 6코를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네 코를 뜨시고 지금 요 뒤에 겹쳐져 있는 실을 살짝 잡아당겨 주세요. 이 실을 살짝 잡아당기시면 구멍이 좀 작아져요. 자, 이렇게 작아진 구멍을 이렇게 구멍 뒤로 이렇게 실을 겹쳐서 쥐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 코를 이제 계속 뜨겠습니다. 네 코 떴으니까 다시 구멍에다가 바늘을 넣으셔서 5, 6 이렇게 하면 지금 6코가 떠졌어요. 자, 이 6코 뜨시고 나서 이 뒤에 꼬리실은 완전히 잡아당겨 주세요. 그러면 지금 이 여기에 구멍이 없이 지금 이렇게 동그란 지금 모양이 떠졌는데요. 보통은 원형뜨기를 할 때 이 첫 코에 다시 빼뜨기를 해서 계속 기둥코를 세워가면서 뜨시는데요. 그렇게 하게 되면 이쪽에 줄이 계속 생겨서 모양이 예쁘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기둥코를 세우지 않고 돌아가면서 뜰 거예요. 자, 그래서 첫 코에다가만 표시를 한번 해주겠습니다. 이 첫 코에 이렇게 단수링을 끼우셔서 표시를 해주시고요. 이제 계속 뜰 거예요. 자, 이 두 번째 단은, 원형뜨기의 두 번째 단은 각 코에 짧은뜨기를 두 코씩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요 지금 단수링에 걸려있는 요 코부터 두 코씩 하겠습니다. 하나, 둘, 이렇게 한 코에 짧은뜨기를 두 코씩 할 건데요. 자, 지금 이 첫 코가 지금 기둥코를 표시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표시를 해주면서 뜨시면 편해요. 자, 이 지금 두 코, 첫 코에 두 코를 떴어요. 그 두 코 중에 첫 번째 코가 이제 이 단의 첫 번째 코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다시 첫 코를 옮겨서 표시를 하시고, 자, 이제 각 코에다가 두 코씩 계속 떠주시면 돼요. 지금 두 코 떴고 그 옆에 코에다도 짧은뜨기를 두 개 해주세요.
세 번째 코에도 마찬가지로 짧은뜨기 2개. 자, 요렇게 6코에다가 짧은뜨기를 각각 2개씩 했으면 2단에서는 이 코가 12코로 늘어나 있어야 돼요. 요 단수링 걸려있는 코부터 2단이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형뜨기 할 때는 각 단마다 6코씩 늘어나는데요. 지금 두 번째 단에서는 각 코에다가 짧은뜨기를 2코씩 해줬고, 세 번째 단에서는 한 코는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는 짧은뜨기 2개, 한 코 걸러서 짧은뜨기 2개씩 해줄 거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서 또 6코가 늘어날 거거든요. 그래서 자, 첫 코는 짧은뜨기, 그냥 짧은뜨기 하나. 근데 이게 지금 첫 코기 때문에 단수링을 다시 바꾸셔서 첫 코에다가 지금 이 코에다가 표시를 해줄 거예요. 자, 첫 코는 짧은뜨기 하나. 자, 3단의 규칙은 한 코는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는 짧은뜨기 2개. 자, 그 다음 코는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는 짧은뜨기 2개. 자, 이게 원형뜨기의 기본이죠. 각 단마다 6코씩 늘어나는 거예요. 그 다음 다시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은 짧은뜨기 2개. 자, 그 다음 다시 하나, 그 다음은 2개. 자, 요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 하나, 그 다음은 2개, 그 다음은 하나, 그 다음은 2개. 자, 이렇게 하시면 지금 딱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뜨셔가지고 이제 다시 첫 코, 그 바로 전 코까지 떴어요. 그러면 이제 3단이 이렇게 완성이 된 건데요. 3단까지 뜨시면 각 단마다 6코씩 늘어나니까 처음에 6코, 그 다음에 6코 늘어나서 12코, 그 다음에 6코 늘어나서 지금은 18코가 됐어요. 그 다음 4단에서는 6코가 다시 늘어나서 24코, 그 다음 단에서는 다시 6코 늘어나서 30코, 이런 식으로 늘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규칙은 간단해요. 이제 다음 단 4단에서는 2코는 그냥 뜨고 그 다음 세 번째 코는 짧은뜨기 2개, 두 코는 그냥 뜨고 그 다음 코는 짧은뜨기 2개, 이런 식으로 해서 또 6코를 늘려주는 거고, 5단에서는 세 코는 짧은뜨기 1개씩, 그 다음 코는 짧은뜨기 2개, 이런 식으로 해서 코가 계속 6코씩 매단에 늘어나는 거예요. 자, 이제 네 번째 단이에요. 네 번째 단은 두 코는 그냥 뜨고 세 번째 코에서 짧은뜨기를 2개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처음 코, 이게 첫 코가 또 이제 바뀌는 거니까 이 단수링이 걸려있던 코를 단수링을 빼셔가지고 코를 지금 뜬 코에다가 옮겨주세요. 이게 지금 첫 번째 코니까. 자, 4단에서는 두 코는 짧은뜨기 하나씩 하고 세 번째 코에서 늘려주는 거라 그랬죠. 그러니까 두 코는 한 코는 떴고 그 다음 코도 짧은뜨기 한 코 뜨고 세 번째 코에서 짧은뜨기를 2개 떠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하는 거예요. 두 코는 그냥 뜨고 세 번째 코에서 짧은뜨기 2개, 다시 두 코는 그냥 뜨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코에서 짧은뜨기 2개, 다시 두 코는 그냥 뜨고 세 번째 코에서 짧은뜨기 2개, 두 코는 그냥 뜨고 세 번째 코에서 짧은뜨기 2개, 다시 두 코는 그냥 뜨고 세 번째 코에서 짧은뜨기 2개. 자, 요렇게 하시면 돼요. 요렇게 하셔가지고 계속 계속 이제 코가 늘어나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세 코는 그냥 뜨고 네 번째 코에서 짧은뜨기 2개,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지금 늘어난 게 24코까지 늘어났어요. 여기에서 계속 6코씩 늘어나서 60코가 될 때까지 계속 그런 방식으로 뜰 거예요. 60코가 될 때까지 10단을 계속 그런 식으로 해서 쭉 떠보세요. 자, 10단까지 뜨니까 지금 이렇게 육각형 모양으로 해서 60코가 지금 나왔어요. 이렇게 이제 첫 코에서 세어보시면 여기까지 60코가 돼야지 맞는 거고요. 이제 앞으로는 코를 줄이거나 늘리거나 하지 않고 계속 60코로 뜰 거예요. 그래서 첫 코만 계속 옮겨주시면서 더 떠주세요. 자, 여기다가 이제 뜨면 여기 지금 첫 코가 되니까.
이 상태에서 이제 60코로 계속 뜨셔가지고 이제 모자에 그 옆면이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코를 이제 계속 유지하시면서 60코로 단수링만 이제 첫 코에 옮겨주시면서 쭉 더 떠주세요. 자, 60코 상태에서 코를 줄이거나 늘리지 않고 60코 그대로 10단을 지금 더 떠줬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길이를 한번 재볼게요. 이렇게 바늘 똑같이 접으셔서 길이를 재보시면 14cm 정도 돼요. 약간 더 머리 부분을 깊숙하게 하고 싶으시면 여기서 한 단을 더 뜨셔도 되고요. 저는 이 지금 14cm 여기서 이제 챙을 만들어 줄 거예요. 챙을 만들어 줄 때는 이 윗부분에 하신 것처럼 매 단에 6코씩 늘려 줄 거예요. 6코를 늘리시는 방법은 지금 60코니까 60코 나누기 6을 하면 10코가 나와요. 그러면 10번째 코에서 짧은뜨기 2코를 해서 늘려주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하게 되면 지금 이렇게 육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챙이 육각형 모양으로 나와서 이제 모양이 예쁘지가 않게 돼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10번째 코에 지금 늘려주기 때문에 9코를 뜨시고 10번째 코에 짧은뜨기 2개를 해서 늘려줄 건데요. 홀수 코를 뜨고 늘려줄 때는 그냥 하시면 돼요. 9코를 뜨시고 10번째 코에 늘려주시면 되니까 2단은 그렇게 홀수 코를 뜨시고 늘려주는 단은 이렇게 하시면 되니까 그냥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2단에서는 1항뜨기로 늘려줄 거기 때문에 지금 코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다가 바늘을 넣으시는 게 아니고 요 뒤쪽 가닥에다만 바늘을 넣으셔서 짧은뜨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뒤쪽 가닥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넣으시고 짧은뜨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 하시고 지금 첫 코는 요 코로 바뀌었으니까 요걸 빼셔가지고 뒤쪽으로 옮겨주시고, 그 다음에 한 코를 지금 떴어요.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다섯 코, 여섯 코, 일곱 코, 여덟 코, 아홉 코. 자, 이번 단에서는 9코를 뜨고 짧은뜨기 2개를 해서 한 코를 늘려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코에다가 짧은뜨기를 이렇게 2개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또 9코를 뜨고 짧은뜨기 2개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이 단에 끝까지 떠보세요.
2단의 끝까지 지금 이랑뜨기를 하면서 지금 9코 뜨고 한 코 늘려주고 그런 식으로 해서 2단에서 6코를 늘려줬어요. 자, 이랑뜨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쪽 짧은뜨기와 다르게 이렇게 줄이 생겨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줄이 생긴 부분부터는 이제 챙이라는 그런 이제 표시를 해주기 위해서 무늬를 이렇게 이제 이랑뜨기로 간단하게 넣은 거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동안 하셨던 것처럼 요 코에다가 바늘 넣으셔서 계속 뜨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챙은 지금 이 부분과 마찬가지로 매단에서 6코씩 늘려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60코에서 요 단에서 6코를 늘렸기 때문에 총 66코가 됐어요. 66코를 다시 6으로 나누면 11이에요. 그러니까 10코 뜨시고 11번째 코에서 2코를 떠주시면 되거든요. 10코를 뜨시고 11코째에서 2코를 뜨시는 거기 때문에 10코는 짝수예요. 짝수일 때는 지금 어떻게 하냐면 처음 시작만 달라요. 짝수코일 때는 10코를 뜨지 마시고 처음에 5코만 떠주세요. 반을 나누셔서 하나, 한 코를 뜨셨으면 일단 단수링으로 첫 코를 일단 표시를 해서 옮겨주시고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10코를 뜨고 코를 늘려줘야 되는데 10코를 반으로 나눈 5코만 뜨시고 그 다음에 짧은뜨기를 2코 하셔서 여기서 한 코를 늘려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 시작 부분에만 나눠서 하시는 거고 그 다음부터는 2단은 원래 10코를 떠주고 2코를 떠주는 거기 때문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코를 뜨시고 짧은뜨기 2코를 하셔서 10코마다 이제 한 번씩 늘려주셨어요. 자, 요렇게 하셔서 10코 뜨시고 11번째 코에서 짧은뜨기 2개 하셔서 늘려주시고를 저 단이 끝나는 부분 지점까지 계속 해볼 건데요. 그렇게 하다 보면 지금 요 코 바로 뒤에 요 5코가 남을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요 5코를 떠주고 2코를 늘려줬는데 10코가 아닌 5코를 떠주기 때문에 나중에 이쪽 부분에 5코가 남아요. 그래서 10코를 뜨시고 짧은뜨기 2개를 하시고를 요 5코 전까지 한번 반복을 해보세요.
끝에 부분까지 지금 왔어요. 10코를 뜨고 11번째 코에서 2코, 짧은뜨기 2코를 이렇게 늘려주면서 왔더니 지금 요 단수링에 걸려있는 부분 전까지 하나, 둘, 셋, 넷, 다 5코가 남아요. 그래서 처음에 10코를 떠주지 않고 5코만 떴기 때문에 뒷부분에 5코가 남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각이 지지 않고 좀 동글동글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하는 거예요. 나머지 5코는 그대로 짧은뜨기를 떠주셔야지 이제 밸런스가 이제 맞는 거고요. 이렇게 뜨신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또 6코가 늘어났으니까 72코가 됐어요. 72코를 또 6으로 나누면 12예요. 12코는 11코를 뜨고 12번째 코에서 짧은뜨기 2개를 해서 6코를 늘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11코는 홀수이기 때문에 나눌 수가 없어요. 이 단의 다음 단에서는 11코를 뜨시고 12번째 코에서 짧은뜨기 2개를 해서 늘려주시고 그런 식으로 하시고, 그 다음 단에서는 12코를 뜨시고 13번째 코에서 짧은뜨기 2개를 하실 건데, 12코는 짝수이기 때문에 6으로 나눌 수가 있으니까 지금 2단과 마찬가지로 시작할 때 6코를 뜨시고 12코를 반으로 나눈 6코만 뜨시고 짧은뜨기 2개를 하시고, 그 다음에는 12코를 뜨시고 짧은뜨기 2개, 12코 뜨시고 짧은뜨기 2개 쭉 하다가 돌아오다 보면 지금 2단처럼 끝에 6코가 남을 거예요. 그럼 6코, 처음 시작할 때 6코 해서 12코. 짝수코를 뜨고 짧은뜨기 2개를 해서 코를 늘려줄 때는 그런 식으로 반을 나누셔서 하시면 되고요. 홀수코를 뜨고 짧은뜨기 2개 하시는 단에서는 그냥 그대로 하시면 돼요. 그런 식으로 하셔서 이제 챙을 이제 만드시는데 총 156코가 될 때까지 계속 만들어 주시면 예쁜 모양의 챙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총 156코가 될 때까지 그렇게 떠보세요. 모자 챙이 지금 156코가 될 때까지 계속 6코씩 늘려주면서 16단을 더 떴어요. 그래서 지금 모자 모양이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지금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셔야 되는데 단수링은 이제 다 했으니까 단수링은 빼주시고요. 지금 이 마지막 코 여기 이 상태에서 실을 좀 잡아당기셔서 10cm 정도 남기시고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자르신 다음에 실이 지금 요 구멍 사이로 이렇게 요 코 사이로 나와 있어요. 여기에 이제 돗바늘을, 이 실에 돗바늘을 꿰셔서 티가 나지 않게 이제 정리를 해볼 거예요. 자, 여기다가 꿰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요 바로 다음 코 말고 그 앞에 코에다가 이렇게 돗바늘을 넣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빼신 다음에 지금 요 실이 나온 요 코의 요 중간에다가 바늘을 넣으시고요. 뒤쪽으로 빼주세요. 요 뒤쪽 가닥에 넣으셔서 뒤쪽으로 빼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지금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무늬가 되면서 티가 나지 않게 정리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뒤에다가 여기 풀어질 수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매듭을 지신 다음에 바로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요 실은 요 실 사이사이로 돗바늘에 넣으셔갖고 돗바늘로 이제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쭉 정리를 하시고 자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쭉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모자가 완성이 됐는데요. 아까 처음에 쟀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4cm 정도 됐어요. 그리고 이제 이 챙, 요 이랑뜨기 한 요 무늬가 있는 곳이 챙이 시작된 부분이에요. 여기서 이제 재볼게요. 그럼 12cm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총 길이가 26cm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모자가 완성이 됐고요. 이런 라벨이 있으시면 이제 라벨을 끝부분에 이렇게 달으셔가지고 이제 완성하시면 모자가 완성이 됩니다.